시작. 에이, 되게 약한데 내 목소리보다도 작은데. 다시 한번 힘있게 시작.
아, 선생님이 이제 뭐가 되었어요? 어, 어색해요? 이상해요? 손? 어, 저도, 저도 어색해요. 친구들, 어, 솔직하네. 어? 너무 웃겨요? 뭐, 웃길 필요까지 없는데? 전도사님 되게 웃겨요. 그래요. 자, 우리 서우 오랜만이네. 와, 서우 왔어요. 박수! 오랜만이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주일날 저녁에 성탄절 행사 어땠어요? 잘한 것 같아요?
네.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엄청 잘한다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 최고라고.
좋았어요.
오늘 저녁이 아니고 이틀 전 저녁에 좋았어요?
왜냐면 산타 할아버지가 나타났어요.
네. 산타 할아버지. 그 이야기 좀 이따 해요. 우리 동환이.
우리나라에 산타 할아버지 없어요.
우리나라에 없어요? 세계에 없어요?
세계에 없어요. 세계에 있어요.
오케이. 동환이 잘 기억해요. 그 대답에 이따 대답해 줄게요. 동환이 오랜만에 오전에 나와서 굉장히 의욕적이네요. 네, 좋아요. 우리 기도하고 말씀 들, 듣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친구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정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기념하는 귀한 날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 드릴 때 깨달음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아, 정말 반갑다. 또 이렇게 성탄절에도 보니까 되게 반가워요. 그쵸? 안 반가워요? 그래요.
전 힘들게 왔어요.
힘들게 왔어요? 동환이, 동환이 수고했어요. 아, 그래. 타이밍 놓쳤네. 예, 뭐라고요? 혼자 왔어요? 엄마는? 아까 엄마랑 같이 온 거 봤는데, 선생님이? 저는 그래요. 입에 안 익네, 아직. 어? 자, 제목 따라 읽어봅니다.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오셨어요. 나를 위해 누가 오셨어요, 로이야?
예수님.
예수님이, 어, 미안해, 미안해요. 팔로 감아버렸네. 자, 나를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우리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사 세, 오 세, 육 세, 칠 세 이렇게 있지만, 어? 아, 미안해. 어, 그래요. 하니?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야, 우리 칠 세 날카로워요. 하니 왜 안 했냐고. 하니? 어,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네, 우리 실수가 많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볼 때 사 세, 오 세, 육 세, 칠 세 이렇게 있지만 아직은 어려서 저번에도 말했지만 혼자 할 수 있는 거 많이 있어요? 적어요? 혼자 할 수 있어? 다 혼자 할 수 있어? 못하죠? 정리 잘해요. 우리 혜진이 밥, 밥 지을 수 있어요? 맘마 지을 수 없죠? 도움이 필요해. 밥을 먹을 수 있어, 그죠? 민재 뭐라고요?
근데 저는 어, 어, 저, 어, 저 장난감 집에 다 치워줘요.
음. 장난감 다 치워요? 우와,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은 아직 도움이 많이 필요해, 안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밥을 한번 먹더라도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해. 이 맞아요. 그 전에, 그 전에 그러면 열심히 쌀을 농사하시는, 아, 농사, 농사를 지으시는 할아버지를, 그 할아버지를 뭐라 그래요?
농부 할아버지.
농부 할아버지, 농부 아저씨의 이렇게 수고와 헌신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렇게 만든 벼를, 쌀을 이제 슈퍼에 있으면 그걸 누가 팔아요? 슈퍼 아저씨나 아줌마. 그럼 그, 그걸 누가 사? 엄마가 사. 엄마가 사면 엄마가 어떻게 해줘요? 밥을 우리 친구들 먹을 수 있도록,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밥을 밥 지어줘요. 밥 지어줘요. 이렇게 우리가 밥을 먹을 때도 밥을 먹기 위해서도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그죠? 자, 그러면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아파, 아, 아파 하면 어디 가요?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 콜록콜록 약 먹어야겠어. 약국 가자 해서 약국 가면 누구의 도움을 받아요? 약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요. 오, 약사라는 것, 약사라는 것도 안 해. 우진아, 역사 말고 약사. 시작. 약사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요. 자, 그리고 공부하고 있는데, 아니, 모르겠어요. 이거 뭐지? 모르겠어. 누구한테 물어볼 수 있어, 그러면? 엄마, 아빠. 좋아요. 자, 그리고 누가, 아, 우리가 모르는 거 있으면 누구한테 물어볼 수 있어?
선생님.
선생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그쵸? 집사님? 누구 집사님? <laughs> 자, 자, 우리 여기 우리 어린 소녀의 마음속에 검은색 하트가 있네. 저게 뭘까? 어, 이제 검은색이면 죄. 이야. 자, 나쁜 마음. 이야, 죄가 여기에 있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있는 이 죄는 누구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마귀?
<laughs> 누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죄 문제 누구만 해결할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만 해결할 수가 있어요. 우리 따라 읽어봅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오셨어요. 자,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무슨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 이 땅에 오셨어요. 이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것, 태어나신 것을 기뻐하고 기념하는 것이 뭘까요? 오늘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어떻게 하는 것? 기뻐하고 기념하는 것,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자, 이 그림 봐봐 얘들아. 이스라엘 나라 밖에 저 동방이라는, 동방이라는 곳에 누가 있었을까? 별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이름하여 동방! 동방 박사가 있었어. 동방 박사가 있었는데 이 동방 박사들이 어? 전에는 보지 못했던 저 별, 별 하나 발견, 어, 뭐지? 저 별 뭘까? 이렇게 생각했어. 아! 저 별을 보고 알았어. 이 땅에 메시아가 오시는구나. 메시아가 뭘까? 이 땅에 구원자 예수님이 오시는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별의 인도를 따라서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께 경배하러 찾아가자. 그래 그래 찾아가자 해서 찾아갔어요. 어떻게 찾아갔을까? 봐봐요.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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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아, 이 효과음. 아, 똑같죠? 이거 무슨 소리예요? 말소리. 자, 어 뭐야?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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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 아, 어떻게 찾아갔어요? 별을 따라 말을 타고 한밤중에 찾아갔어요. 누굴 찾아갔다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아주 먼 거리를 짧지 않은 아주 긴 시간 동안 가서 가서 결국에는 이스라엘 나라 예루살렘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별의 인도가 멈추고 별이 꿍 멈춘 그곳에 그곳에 있는 집에 딱 들어갔어요. 집에 들어가니까 누가 있었을까? 호디게에 쌓여져 있는 아기와 아기의 엄마와 아빠가 있었어. 이 아기의 이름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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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기의 이름이 예수님이었어요. 자, 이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을 만났어. 어떻게 했을까요? 어떻게 하고 있어? 기뻐하고. 기뻐하고 뭐? 기뻐하고 있어. 경배하고 있어. 자, 왕에게만 드리는 아주 아주 귀한 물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면서 엎드려 절하며 경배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동방박사들에게 이 땅으로 왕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었어요. 자, 이 동방박사들이 찾은 아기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
하나님 아들 몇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누구예요? 두 명, 두 명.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보내신 아들 몇 명? 독생자 한 명. 한 명. 아들 예수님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이때 당시에 이곳을 다스리던 왕, 지도자들, 헤롯 왕과 지도자들이 있었어. 그 사람들도 아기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알고 있었지만 이 사람들도 동방박사들처럼 기뻐했을까요? 헤롯 왕과 지도자들도 즐거워했어? 아기 예수님 찾아갔어?
아니요.
알고 있었는데 안 찾아갔어요. 그렇죠? 안 찾아갔어요. 누가 찾아갔어요? 동방박사들만 찾아가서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께 왕에게만 드리는 소중한 귀한 예물, 황금, 유향, 몰약을 드리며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즐거워했어요. 자, 친구들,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 성탄절. 또 다른 말로 뭐라고도 해요? 크리스마스. 어, 뭐라 그래요? 우리 뭐라? Merry Christmas. 뭐라 그래? Merry Merry Christmas. 그래, 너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성탄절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도 해요. 우리 크리스마스 좋아해, 안 좋아, 안 좋아해, 친구들? 왜 좋아요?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그럼 누구한테 선물을 받아요? 산타 할아버지. 우리 친구들 산타 할아버지한테 저 선물 받았어요. 받아본 적 있어요? 손? 우와. 주주치마 산타 할아버지가 이야 굴뚝 타고 내려와가지고. 아, 그래요. 자, 아, 손 내리고. 선생님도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을까 안 줬을까? 받았어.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쌤이 그 산타 할아버지를 야! 잡았어, 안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 동심을 파괴해야 되나? 자, 우리 친구들한테 물어볼게요. 산타 할아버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손? 아유, 칠 세. 아직 동심 파괴 안 됐네. 손 내리고. 아, 산타 할아버지 그런 거 없어요. 손? 어, 어, 그래요. 자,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동심을 파괴하는 슈 얘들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동심을 파괴하는 주인공이 선생님이 되고 싶진 않아요. 집에 가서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산타 할아버지 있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알겠죠?
네!
음, 그래. 뭐라고요? 혜진이 시작!
산타 할아버지 어때요?
세진이, 혜진이 생각은 어때요?
모르겠어요.
<laughs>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엄마 엄마 없다며 진짜 없어요? 하라고 다시 물어볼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응? 산타 할아버지 다 가짜요. 아직 어 그래요. 아직 우진아, 우진아 아직 동심이 파괴되지 않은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엄마 아빠한테 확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자, 이렇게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맛있는 거 먹는 날이죠? 그래요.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쉬는 날이니까 잠 많이 잘 수 있는 날이죠. 잠자는 날이죠. 우리끼리 놀러가자 하고 놀러가는 날이죠. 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성탄절은 무슨 날이에요? 그러면 그런 거 아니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와, 예수님 탄생 축하하는 날. 박수. 와, 맞아요, 친구들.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는 날, 자는 날, 쉬는 날, 놀러 가는 날 아니고 누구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 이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기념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성탄절. 그것을 뭐라고 한다고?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으면 우리 친구들, 예수님 이 땅에 안 왔으면 우리 어디 갈 수밖에 없었다? 우리 지옥 갈 수밖에 없었어. 성민아, 예수님이 이 땅에 안 오셨으면 우리 지옥 갈 수밖에 없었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자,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고 경배했던 누구처럼? 동방, 동방박사처럼 이 땅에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자, 우리 성탄절에는 우리 친구들은 성탄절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왔어요. 근데 예수님 믿지 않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뭐 할까? 예배하러 나올까요? 오늘 뭐 할까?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사랑해서 기뻐해서 탄생을 기념해서 예배하러 나왔지만, 어? 그럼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은 뭐 하는 날이에요? 노는 날, 그리고 쿨쿨 자는 날, 쿨쿨 자는 날, 놀러 가는 날, 뭐 그런 날이지만 우리에게는 그런 날이에요, 아니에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 맞아요. 놀러 가는 날, 맛있는 거 먹는 날, 자는 날 아니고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다? 예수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우리 친구들을 죄에서 구원해 주시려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 태어나신 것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기념하는 날이라는 것을 잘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